한 번만 잡아볼게요. 아, 잘 서네, 잘 서네, 잘 서네. 에이비에스 터졌어, 에이비에스 터졌어.
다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진짜 브레이크가 뭔지 보여줄까? <laughs>
근데 그 사람들이 이게 잘못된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는 게 무조건 칼 브레이크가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사람들이 있어요.
갑자기?
제가 이거 공부를 했어요, 여기 브레이크 쪽으로. 그래서 사람들이 뭐 예를 들면은 바이크 같은 경우에 캘리퍼 튜닝을 하거나 아니면 마스터 실린더 튜닝을 해가지고 압을 더 높게 설정을 해서 이제 더 강하게 걸리는 그런 세팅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코너링 중에 이제 미세한 컨트롤이 너무 힘들어지고, 그 다음에 또 예, 그래서 내가 한 십 퍼센트 잡고 싶은데 얘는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걸어버리면 이제 갑자기 코너 중에 이제 슬립을 할 수가 있고, 또 이게 에이비에스랑 같이 연동이 돼서 메커니즘이 이제 알고리즘이 짜져 있는데 그게 꼬여버리는 거죠.
어, 그렇지. 예민해지니까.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에이비에스가 작동이 되고 뭐 이럴 수 있어서 좀 무조건적인 그런 튜닝은
그러니까 무조건 나도 그래서 안 했어.
어,
레버만 바꿨지. 마스터 실린더 사람들이 약간 하면 무조건 좋아해 이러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잘못된 생각일 수도 있어요.
근데 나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거든.
맞습니다. 그,
아니 비엠이 바보야? 그리고 솔직히
그럼요. 세팅을,
할리도 아니고 야 길이 왜 이래 이거 나 알찬데.
세팅을 뭐 아무렇게나 하겠습니까, 비엠이? 그죠?
아, 알겠는데 나 오프로드. 아이씨 어.
아, 저, 저기서 뭐 하세요? 카본 휠은 뭐 서스펜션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잘 오고 그런 거 아닙니까?
아이씨 장난 똥 똥똥이나.
<laughs> 어, 이거 찐텐이었는데? <laughs> 그래서 그 브렘보에서도 추천을 해주거든요. 바이크의 적당한 이제 조합, 마스터 실린더와 캘리퍼의 조합, 요런 거를 잘 한번 확인해서 여러분들이 튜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무조건 올린즈 낀다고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닙니다.
그럼요. 또 올린즈도 싸제 올린즈가 있고 또 보급형 올린즈도 있, 있으니까.
진짜 올린즈가 있고.
예.